요나쑤지예요. 올해 팀 아싸에 입단해서 머릿수를 채우고 있는데요. 작년 자태기 이후에 아싸 형님들의 열정을 보고 다시 뿜뿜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음성 답사를 왔어요. 아싸 형님들의 MCT R리그 출전을 위해서 답사를 왔습니다. 가다 분명히 흐를 거기 때문에 가민의 지도 띄우고 있는 와중에 출발해버렸고, 또 아직 카메라 세팅이 어렵기 때문에 조작 중입니다. R리그는 선착순 250명으로 올해 2024년 6월 8일 토요일 충청북도 음성군에서 개최한다고 합니다. 팀 아싸에 들어오기 전에도 주변에 엠시터분들이 계셨어서 말로만 듣던 곳이라 정말 궁금했는데 이번에 가보게 되었어요. 오늘 답사의 계획은 총 5키 반을 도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모두 다 같이 워밍업, 나머지는 대회 페이스로 4바퀴 반 대회대로 달리는 것이었어요. 아싸 형님들의 워밍업은 <laughs> 저에게는 고강도, 항상 고강도로 뜨는데요. 달리고 보니 아라마루 코스의 확장판이랄까? 그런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약어필을 길게 이루고 있는 아라마루 코스가 생각났고, 그래서 매일 거기를 훈련하시구나 했죠. 저희끼리는 아라마루를 아마루라고 하는데 다녀오면 다리가 항상 아프기 때문이에요. 제가 과연 오늘 몇 바퀴를 돌 수 있을까요? 가오리같이 생긴 코스로 총 66.9km를 달립니다. 구성은 초반에 uphill 하나, 후반에 긴 uphill 하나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돼 있고, 한 바퀴에 13.8km로 총 4바퀴 후 두 번째 uphill에서 피니시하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사를 다녀온 뒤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 사이트에 들어가서 조사해보니 주의할 점과 코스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 uphill인 구려곡에 총 3.8km라고 합니다. 바로 직전까지는 워밍업이라고 하지만 잘 따라갈 수 있어서 기분 좋았는데 uphill이 나오자마자 바로 거리가 멀어지네요. 저도 같은 댄싱을 치는데 왜 안 붙어지는 걸까요? 제 뒤에 있던 남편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기 싫은데 어쩔 수 없네요. 슝 또 가버리네요. 형님들은 워밍업이지만 저한테는 제대로 된 운동할 수 있는 기회가 딱 이번 <laughs> 주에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운동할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요. 한 번. 작년에는 심박이 이렇게 180을 넘는 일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올해는 좀 심박도 잘 터지고 나름 뿌듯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성 코스가 재밌다고 느낀 게 uphill이 2개, 나머지가 다운힐, 되게 단조롭게 구성돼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경쟁하면서 달린다? 오, 저는 그냥 즐겁게만 달리겠습니다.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즐겁게만.
Uphill 후 시원한 다운힐이 이어지고 첫 번째 구류고개 후 내리막 다음에 급 우회전하는 코스가 나옵니다. 올해 season on을 늦게 해서 uphill 후에 내리막에서도 다운힐에서도 심박이 안정되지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이런 데이터를 보고 성장했다고 느끼는 게 다운힐에서 이제 심박이 회복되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나올 두 번째 uphill까지는 약평지로 페이스를 잘 유지하며 가고 두 번째 uphill은 약 4km의 지속적인 오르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전에 바로 급 좌회전이 있어요. 전 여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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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절대 형님들을 따라갈 수 없었어요. 편집하면서 길도 다시 보고 그때 기억을 다시 생각해보기도 하는데 <laughs> 볼 때마다 길이 새롭네요. 두 번째 바퀴가 본격이었고 거기서 <laughs> 거의 혼자 탔고 세 번째 바퀴 같이 이제 하는 여동생과 함께 달렸는데 그때도 길이 새로웠던 것 같아요. 중간에 팩이 두 개로 갈렸는데 저는 후미팩이었고 이제 본격 두 번째 uphill 시작 부분인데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안달같이 붙으려고도 하고 하지만 결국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다신 가고 싶지 않아요. 남편과는 이미 둘 다 각자 운동할 만큼 하고 남편이 흐르면 그때부터 같이 타기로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남편은 선두팩에 있고 저는 후미팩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떨어져서 종료 지점까지 혼자 쭉 달렸습니다. 기억에 남았던 건 내리막. 내리막이 길도 넓고 그날따라 차가 없어서 달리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위로를 받았어요.
<laughs> 이게 한 바퀴야?
응, 여기까지 한 바퀴래.
아, 진짜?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지도 잘 나와?
어.
응.
대회 페이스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이제 워밍업이 끝났고 본격 4바퀴 반을 돌기 위해서 출발해요. 저랑 제 남편은 끝에서 이제 따라갈 수 있을 만큼 따라가고 흐를 예정이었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 제가 뭘 눌렀는지 무슨 빠르게 감기 같은 인스타 360 그 효과가 뭔가 씌워진 것 같네요. 초반 워밍업 페이스와 <laughs> 현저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쭉 신나게 달리고 있는데 엄청 힘들어서 흐를까 말까 고민하는 와중에 팀원분 한 분이 펑크가 났더라고요. 아주 다행인지 아닌지.
아니야, 안 괜찮아, 안 괜찮아. 내려, 내려, 잠깐만.
호흡 소리를 <laughs> 들으시면 아시다시피 시작할 때 팀원의 펑크로 저에겐 아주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희 팀원 형님들의 엔지니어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주 아주 신속하게 펑크난 타이어를 메꾸고 다시 출발했답니다.
찍어야 돼.
아, 보이냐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그러지?
얘들 문제지 안
저는 땀이 안 나요, 잘.
아하.
얼굴에 특히 안 나요.
어허.
티가 안 나. 나도 힘들다. 다리가 다다다 그러는데.
아, 얼굴에
파워지 하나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아, 그래?
어차피 흐를 거 조금이라도 버티자.
둘이 타자. 어씨.
땀이 안 나는데 왜 파우더를 왜 먹어?
<laughs> 그래, 좀 이따 쫓아가 보려고. <laughs> 맛있다.
체력도 형님 체력 엄청 다니겠다.
잘 처리하고 다시 출발했는데 카메라를 다시 켜는 걸 까먹었어요. 혼자 흐르고 혼자 열심히 달리고 재채기도 하고 세례 걸리고 힘들어하는 거 웃긴 거 많았는데 그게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두 바퀴를 다 돌고 다시 모였어요. 아싸에 속해 있지만 아직 실력이 <laughs> 조금 부족한 친구들을 저희 스스로를 짭싸라고 불러요. 저도 물론 짭싸예요. 그래서 짭싸끼리 달리기로 하고 남편이 저희 둘을 끌어주기로 했습니다. 와중에 팀원 형님이 구동계 배터리가 다 돼서 저희 영경이가 배터리를 하나 주고 본인은 아우터로만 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남편도 저희를 끌어준다고 해서 가는데 오늘은 과연 안 버릴 수 있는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경아, 너 아우터라며. 너 더 운동하려고 배터리 줬니? 왜 이렇게 잘 올라가니? 나도 끝까지 아우터로 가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 먼저 가렴. 저는 그냥 또 흘렀어요. 괜찮아요. 항상 흐르니까요. 이따 내리막에서 만나면 돼요. 근데 좀 오랫동안 안 보이네요. 제가 내리막이면 앞사람도 내리막이겠죠? <laughs> 혼자 좀 노력해서 따라가 보려고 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제 자전거가 너무 예뻐 보였어요. 항상 사람들한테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햇빛 비치는 날 탑튜브를 바라볼 수 있는 건 저밖에 없기 때문에 예쁜 건 저만 알아요. 혼자 가다 보니 그래도 저 멀리서 연경이가 보여요. 항상 연경이를 사진이나 영상을 예쁘게 찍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둘이 달리자 하면서 찍어주려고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근데 남편이 안 보이네요. 연경이가 남편 어디 갔냐고 그러더라고요. 사라졌대요, 갑자기. 그래서 저는 또 버리고 갔나 했어요. 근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 오는가? 전화 온다. 여보세요? 가고 있지? 어? 길 잃었어? 왜? 아니야, 오빠 사라졌대, 연경이가.
<laughs> 여기서 길 잃을 게 뭐가 있죠? 두 번만 <laughs> 꺾으면 되는데. 혼자 <laughs> 헤매고 결국 끝나서 만났지요. 이렇게 저는 세 바퀴를 타고 끝냈습니다. 딱 적당히 <laughs> 힘든 듯 마무리했고요. 남편은 돌아와서 너무 짧다고 한 바퀴 혼자 더 타고 형님들도 타실 만큼 다 타시고 저희는 주차장에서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각개전투해서 서로 만족할 만큼 타고 끝내니까 집에 오고도 너무 뿌듯했어요. 끝나고 갈비탕도 먹고 커피 한잔하고 각자 집으로 헤어졌답니다.
대형이도 물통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거 뭐 타져 있어서 물 맛은 아닌데. 저도 처음 마셨는데.
고생하네요. 더운데.
어? 안 눌렀는데? 눌린 거.
허리케인, 허리케인.
단풍이 단풍.